어, 귀여워. 어, 빠빠이. 맘마이 빠빠이 해줘. 맘마이 빠빠이.
빠빠이, 멍멍이 빠빠이.
빠빠이. 아침 일곱 시 십사 분이고 어, 지금 일어났습니다. 세아, 세아 어딨냐? 아빠 세아 보고 싶다. 으아. 오늘 토요일은 새벽 운동을 안 하고 오전 운동을 합니다. 또 뭐 이렇게 신났어. 세아 일로 와봐. 떼야 뭐해? 아무튼 오늘 <laughs> 하루 뭐 먹는지 어, 그런 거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아! 아침부터 저렇게 바쁘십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침 일찍 일어나셔서 세아처럼 부지런하게 주말을 시작하십시오. 상탈 어떻게 상탈? 상탈, 모닝 상탈. 오, 잘했어요. 어? 상탈? 뭐야, 스쿼트 하고 있어? 맘마 먹으려고? Up! 와, 잘했어요. Down! Up! 야, 정제 스쿼트. Up, 그렇지. 오, down up. 우와! 우와, 우와. 와. 아침에 저 먹기 전에, 먹기 전에 운동한다고. 야, 역시. 그래서 아빠가 밥 준비해줄게. 세아 일로와. 맘마 먹게, 맘마. 어, 아빠가, 아빠가 밥, 밥, 맘마 줄게, 맘마. 어, 운동하고 있어. 가서 유산소 하고 있어. 어, 저 들어가서 유산소 좀 하고 있어. 어, 유산소 하고 있어. 어, 밥 줄게. 애기들 유, 이유식 먹을 때도 칼로리를 봐야죠. 어, 한우 청경채, 단호박, 시금치 다 한우가 들어갔네. 부럽다. 아침에 탄수화물을 좀 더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단호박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세아 밥이다. 제 밥은 없습니다. <laughs> 제가 세아보다 조금 먹습니다. 치팅 먹방 하는 날은. 야, 야! 야, 이놈의 씨. 아, 공복 육산소. 어, 다이어트 쭉쭉 되는 것 같아, 세아 덕분에. 어. 아, 음. 야, 먹어. 왜 안 먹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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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그럼 네가 한번 먹어봐. 숟가락으로 퍼먹어. 혼자 먹고 싶다는 거야? 우와! 이야! 손으로. 이야!
와,
리액션 뭐야?
이거 먹으면 또 씻겨야 돼. 아, 아, 맛있다.
괜찮아.
아, 너 먹는 거니까 나도 배고프다, 세아야. 저는 이거 아침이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난 세아는 요거, 아빠는 병든 바나나. 병빠, 병빠 먹을게. 아, 이러다 뭐 장염 걸리면 다이어트 쭉쭉 되겠지 뭐. 어? 세아야. 야, 너 먹어. 응. 응. 그래, 그렇지. 저는 이제 주말 같은 경우는 오전에 운동하거든요. 그래서 오전에 운동하고 주말에는 이렇게 그냥 치팅먹방 하는 날은 그냥 아예 안 먹습니다. 너무 배고프지 않은 이상은 아예 그냥 최대한 안 먹고 그냥 먹어도 이렇게 바나나나 그냥 고구마나 뭐 이렇게 그냥 끼니를 채웁니다. 그래서 단백질은 그 대신 계속 먹고요. 음. 그래서 아무튼 먹고 애기 좀 놀아주고 애기 자면은 한 열 시, 열한 시쯤에 오전 운동하고, 어, 운동, 오전 운동하면은 또 물이랑 뭐 보충제 이런 거 많이 먹어서 배가 불러요. 점심에는 또 밥을 안 먹을 수가 있어요. 한 두 시쯤 또 이게 간단하게 탄수화물 넣어주고 단백질은 계속 꾸준히 넣어주고 이렇게 할 생각입니다. 오늘 하루도 계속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투의 흔적이다. 너 또 뭐 갖고 노냐? 세아야, 아빠 벌써 일 킬로그램 빠진 것 같아, 너 때문에. 신났어. 세아 다 먹었다. 우와, 다 먹었어. 박수. 다 먹었어. 박수. 다 먹었잖아. 이거 줘? 알았어. 어, 아, 부족해? 이것도 줘? 어우, 어우. 어, 많이 먹어. 어. <laughs> 손 씻자, 손 씻자. 세아, 손 어떻게 씻어? 손, 손, 손. 손 어떻게 씻어? 손. 어, 손 그렇게 씻어. 자, 손 씻어. 아, 깨끗해. 아, 깨끗해. 아, 아, 힘들어. 이, 이, 아우, 진짜, 아우, 진짜. 자고 일어났어. 운동 다 끝났는데 이제 애기 일어나가지고 바로 오늘은 등 운동. 등 운동이랑 이두 운동 했는데 제가 요즘에 좀 운동에 좀 집중을 하고 있느냐고 따로 영상은 따로 안 만들고 나중에 좀 더 몸을 만들어서 그다음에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지 체크 한번 해볼까? 오랜만에 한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저희 이제 운동을 거의 한, 한 시간 반 정도 하고 어, <laughs> 바로 보충제를 먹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가서 오늘은 좀 주말이다 보니까 기운나게 초코맛으로, 원래 제가 무만 먹거든요. 네. 그냥 웨이 프로틴을 먹으면은 그 설사하고 피부에 여드름이 막 나와가지고 저는 더블유피아이 아이솔레트를 먹습니다. 혹시라도 피부에 그런 이렇게 나으신 분들은 isolate 드시면 좀 나으실 거예요. 두 스푼 넣고 다음에 크레아틴 한 스쿱 이렇게 해서 먹습니다. 아, 운동할 때 물을 거의 일 리터 이상 마시기 때문에 일 리터 먹고 또 이거 먹고 하면은 배가 불러요. 그래서 점심은 따로 안 먹어도 되고, 지금 한 열두 시, 지금 열두 시 반인데 그냥 따로 어, 밥은 안 먹고 한 두 시쯤? 한 두 시쯤에 이제 배가 좀 출출해질 때 이거 고구마 말랭이 이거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먹고 오늘은 이따 닭가슴살이나 닭가슴살 칩 같은 거 하나 더 먹고 그다음에 저녁 여덟 시, 일곱 시까지 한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오랜만에 외출하려고 합니다. 마스크 끼고, 애기가 마스크 낄지 모르겠는데 마스크 껴! 이걸 내린 다음에 예, 사람 없는 곳으로 한번 그냥 여, 근처 산책 좀 하려고 합니다.
절대 안 할.
너무 애기가 너무 답답해서. 거의 몇 주 만에 외출이지? 한 삼 주 만인가?
오래됐어.
참 진짜로 오랜만에 나가는 겁니다. 가자! 이걸 이렇게 방어막을 치고 사람 없는 곳 피해서 가자! 가자!
빠이빠이.
우 가자! 자, 이제 밖에 나가기 전에 그래도 나가서 언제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닭가슴살 칩, 닭가슴살, 영양소 단백질 채워야 되기 때문에 아무리 먹방을 하는 날이어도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단백질 이십 그램입니다. 이거 진짜 편해요. 강추, 강추. 짱강추. 아니, 떼야 지금 습기가, 떼야, 떼야, 습기가 가득 찼어, 세아야. 괜찮은 거야? <laughs> 괜찮은 거야? 습구멍 있는 거야, 이거?
여기 옆에 있잖아.
어? 어? 빠이빠이? 필둥! 오랜만에 나오니까 어때? 한 삼 주 만에 나서 세아야. 사람 없는 데로 가자. 사람 없는 데로. 이제 애기랑 좀 산책도 좀 하고, 그래서 오늘 <laughs> 유산소도 좀 하면서 오늘 한번 시간을 보내볼까 합니다. 오랜만에 햇살 받는 이런 느낌 어때? 광합성 중에 광합성, 근합성, 광합성, 근합성, 광합성. 좋아. 그건 뭐야? 근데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아, 약국이야, 약국, 약국. 와, 세상.
아, 주말 동안은 못 산 사람들 살 수 있거든.
아, 진짜? 토요일인데 저도 맛있겠다. 육천 원 행복나 저게 맛있겠다. 응. 뭐뭐? 자, 뭐뭐? 자, 뭐뭐? 뭐뭐 했어? 얘가 쳐다본다 자꾸. 세아야. 너 쳐다봐, 세아야. 뭐뭐? 도망갔다. 뭐뭐 했어? 여기 있다. 음, 귀여워. 어, 귀여워. 어, 빠이빠이. 맘마이 빠빠이 해줘. 맘마이 빠빠이.
빠빠이, 멍멍이 빠빠이.
빠빠이. 아, 귀여워. 맘마이. 맘마이. 이거 했어? 나갔다 와서 손 씻어야지. 아, 그렇게 코로나 방지를 그렇게 손 씻어야 돼? 아, 그거 잘한다. 아, 그거 잘한다, 세아.
아우, 잘한다. 박수. 아우, 맛있어. 해봐. 아, 맛있어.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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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음, 잘 먹는다. 고기다. 우와, 야, 조금씩 먹어. 조금씩 먹어. 단백질 꼭 조금씩 먹어, 조금씩. 그래서 다, 다시 놔, 다시 놔, 다시 놔, 다시 놔. 단백질 좋은 건 알아가지고. 아우, 아, 맛있어. 우와, 고기 맛있다. 맛있어? 세아? 천천히 먹어, 고기. 왜 저래? <laughs> 아, 왜 그래? 너 왜 그래? 너 왜, 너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야.
We're too young to talk about forever, talk about the weather, to know any better. I just want to laugh until I can't breathe. Midnight moonlight.